안녕하세요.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. 10월 26일 월요일 ZWIFT 영상이고요. 드론방 3R INSBRUCKRING flat race 26km 정도인데 세 번에 나눠서 돌게 되죠. 같은 제목의 레이스, 같은 맵 달렸던 적이 있기 때문에 코스는 뭐 익히 알고 있는 곳이고, 첫 번째 바퀴 때부터 좀 잘 붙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참여 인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잘못했다가는 꼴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좀 달려봐야 되겠는데, 주말 동안 페달질을 안 해가지고 휴식 아닌 휴식을 취하긴 했지만 그래도 또 혹시 모르니까 무리하지는 않겠습니다. 뭐 사실 순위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참여 인원이 늘고 있네요. 44명. 오늘은 추접 떨지 않고 C그룹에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5초 전, 4초 전, 3초 전. 자, 스타트 합니다. 또 오른쪽으로 꺾겠죠? 저의 아바타는. <laughs> 여지 없구만. 왜 저러지? 뭐 때문에 그럴까? 왔다 갔다 하네. 자, 누구지? 남진님께서 따봉을 주셨습니다. 같은 한국분이라 주셨나? 팔로우인지 아닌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이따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이놈의 스타트 문제입니다. 문제. 스타트가 항상. ABCD 그룹 전체가 같이 출발하기 때문에 순위가 저렇게 나오죠. 자, 149명이 참여를 했고, 아까 저희 C그룹이 44명까지는 확인을 했었는데, 자, 지금부터 이제 스타트죠. 뭐 항상 그래도 지금 순위보다 한 15개, 20개 정도는 앞당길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달리는데, <laughs> 오늘은 장담 못 하겠는데, 뭐 전체 순위는 끌어올릴 수 있을지언정 그룹 내 순위는 좀 장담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거의 여기가 승부처입니다. 승부처. 경사도가 높아지죠.
기아 털고 올라갑니다, 저는. 아리가또, 타구치. 아, 후쿠가와 아리가또. 이 uphill을 어떻게 갈 것인가. 그냥 현재 기아로 갈 건지 털 건지. 그냥 가보겠습니다. 최대한 다운힐 때 가속을 많이 받는 게 좋은 걸로. 여기 이 다운힐은 스프린트 구간이 나오는 곳이죠. 자, 앞쪽에 스프린트 구간 시작하는 초록색 라인이 보입니다. 마지막 랩 피니시 때 힘을 줘야지 지금은 의미 없습니다. 한 2km는 더 달려야 되기 때문에. 아, 이건 뭐 거의 솔딩이네. 스프린트 피니시부터 2km. 그러니까 마지막 랩에서 병림픽을 하게 된다면 100m 단위 안까지는 피를 빨고 와야지 승부를 볼 수 있겠네요. 자, 마지막 uphill.
앞에 많다 많다. 내리막에서 잡을 수 있다. 뭐야 저것들. 세 번 중에 제일 빨리 들어갔네. 아, 끝. 38분. 와. 39분. 더 잘 달려. 씨. 내가 45분인데. 자, 3R INSBRUCKRING flat race 26.4km짜리 획고 231m C그룹에서 달렸고, 한 45분 정도 달렸습니다. 한 바퀴당 15분. 자, 어쨌거나 오늘 레이스 이렇게 마무리했고요. 영상 여기까지고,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타짜가 너무 많아. 타짜가.